밟아주고 찔러주고 막아주고 달려가서 한 대 때릴 수 있나? 나이스. 밟아주고 찔러주고. 이제 슬슬 체간 안 차지 자식아. 아, 그렇게 체간이 큰 기술을 쓴다. 죽었네? 와, 네 작전 성공했다 야. 여기로 가면 이제 기원의 궁 첫 번째 보스인 파계승 바로 전에 있는 분신 만날 수 있죠. 이 친구는 이제 체력을 깐다기보다는 사실 체간으로만 승부한다는 느낌으로 싸워야 하는데, 아이고, 찌르기죠. 동작이 빠른 친구는 아니라서 어이, 맞아줬잖아. 어? 아유, 깜짝이야. 밟지도 못하는 줄. 찌르기. 나도 찔러주고 막아주고. 이거 그냥 체간이나 줄입시다. 어차피 저 친구 체력 많을 때는 체간 회복 속도가 어마무시해서. 깜짝이야. 밟아주고 찔러주고 막아주고 달려가서 한 대 때릴 수 있나? 나이스. 밟아주고 찔러주고. 이제 슬슬 체간 안 차지 자식아. 아, 그렇게 체간이 큰 기술을 쓴다. 죽었네? 와, 네 작전 성공했다 야. 내가 앞에 킬이 있으면은 눈이 멀어가지고. 내가 봤을 때 쟤는 씨앗 올리기를 들고 가서 그냥 열심히 씨앗만 올리고 있어야 돼. 세 대, 네 대까지 때리면 더 이상 안 맞겠죠? 어? 맞고, 맞고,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그치. 아니, 빨리 콤보 좀 끝내줘. 어차피 그거 순식간이면 다 회복되는데. 막아줍시다. 이것도 밟아주고 막아주고. 회복 한번 하면 날아오겠죠? 막으면 한 대 정도 때릴 수 있어요. 못 때렸네. 너무 멀었다. 봉으로 때리고 한 박자 늦게 때리고. 이거 그냥 체간 회복합시다. 아이고, 리치가 기니까 안 맞을 것 같은 걸 다 맞아버리네.
밟아주고 찌르고. 이거는 그냥 보면서 막아야 된다. 방금 거 위험했죠? 하단 밟아주고 이것도 밟아주고 찔러주고 다시 한번 밟아주고 내려치겠죠? 내가 아는 내려치는 방향이랑 조금 달랐는데 그래도 뭐 찌르고 이러면 나도 찌르고 맞고 다시 한번 맞고 한 박자 늦게 찔러주고 나도 찔러주고 하단 두 바퀴 돌죠? 한 대 맞아주니? 어림도 없고 이것도 찌르기 나도 찌르기 회전 둘, 셋, 넷, 다섯 맞고. 와, 근데 저거 거리가 너무 벌어지긴 한다. 한 번 막으면은 달려가서 때릴 생각을 하지 말아야. 오, 위험했다. 하단이죠? 내려치고 한 박자 늦게 바로 한 박자 늦게. 아니네, 봉으로 때리네. 뭐 한 박자 늦게랑 봉으로 때리는 거랑 타이밍이 비슷하긴 해요. 올려치겠죠? 내려치고 한 대 맞아주고 봉으로 때리고 늦게 올려치고 인살. 아, 아, 드디어 기원의 궁 갈 수 있다. 너무 기나긴 싸움이었어. 향기 나는 돌 맞나? 그냥 잉태의 돌이라 써있네요. 이제 가마에 들어가야지. 아이고, 쿠로를 만나고 와야 할 수 있는 거였구나. 어? 잠겼잖아. 이거는 어쩔 수 없다. 감이나 구하러 가죠. 아직 길은 열려있을 거라 믿고. 낭떠러지 계곡이 아니라 선봉사죠? 선봉사에서 저 연날리는 친구를 꼭두각시로 조종하면 되겠죠? 어, 네 이야기였어. 가서 이제 연이나 돌려라, 노예야.
이거 뭐야? 와, 바퀴벌레에 다리가 걸려? 끔찍한 세계관인데? 여기였죠? 연을 걸어주면? 어이구, 멀다. 씨앗 올리기. 아, 아까 전에 파계승이랑 싸울 때 주지. 어? 당장 감이라도 일단 얻어야겠다. 자식아. 신선한 뱀감이 되어라. 신선한 뱀감. 자, 이제 마른 뱀감만 얻으면 되겠죠? 보살계곡에서 이 방향으로 쭉 떨어지면 먹을 수 있었죠? 와우! 고소공포증 느꼈어 방금. 도대체 이 게임에서 원숭이가 뭐길래 이렇게 원숭이가 많은 걸까? 그것도 이 친구는 쌍검이잖아? 황색 화약, 흑포의 사탕. 아, 독! 이끼 핀 표주박. 이끼 낀인가? 여하튼 저기 있으면 이제 독의 내성을 가질 수 있는데 돈이 없으니까 뭐 독 내성이 꼭 필요하겠습니까? 젠장, 너무 죽어서 한 푼도 안 들고 있다고. 아, 꼭두각시로 돼 있네요. 배후 인살. 자, 원숭이 빨리 가! 어, 잠깐만! 내가 빨리빨리 가라고 했잖아, 원숭아! 아, 여기서 살, 와우, 이런 젠장. 방금 전에 만난 친구가 쾌차시켜줍시다. 장, 여길 다시 온다고? 가서 춤 좀 춰라, 친구야.
자, 이제 가면 되겠죠? 어! 야. 어, 빨리 가! 죽을 것 같아, 잘못하면. 여기서 말린 뱀감. 감히 나를 때려? 자, 이제 불상귀환을 황쾌한, 아, 황폐한 절의 귀불로 해줍시다.